일터소명 메시지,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틀림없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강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칠 년이 지나 가나안 정복 전쟁이 마무리되고 땅도 분배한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절반 지파 사람들에게 감사와 칭찬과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두 지파 반 사람들은 요단강 동편에 목축하기에 좋은 땅을 확보했고 가족을 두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 함께하기로 했고 이제 그 임무를 다했습니다. 그들이 굉장한 헌신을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감사하고 치하하고 또한 특별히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여호수아는 요단 동편 지파 사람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행하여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눈에 띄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친근히 하라고 합니다. 친근히 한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친근히 한다는 표현은 모세의 설교에도 나왔던 하나님께 붙어 떠나지 않다와 같은 뜻입니다. 바로 뒤에서 따르다, 꼭 매달리다, 견고하게 붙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연합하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관계를 이 단어가 설명해 줍니다. 결혼 관계와 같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언약 관계의 의미를 이 단어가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떠나지 않는 삶, 하나님께 친근히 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 방법을 말합니다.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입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 모세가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도 한 서기관이 계명 중에서 첫째가 무엇이냐고 질문할 때 대답하셨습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여호수아는 칠 년간 희생한 두 지파 반 사람들을 돌려보내면서 땅을 잘 보존하고 영토를 확장하는 방법을 강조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강조했습니다. 전인격으로 존재 자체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들을 축복했습니다. 아름답고 복된 파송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파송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파송사 후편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형제를 위해 희생하고 오랜 기간 전쟁하면서 도운 일을 칭찬하면서 두 지파 반 사람들이 그들의 땅으로 돌아가 해야 할 일에 대해 말합니다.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이렇게 전리품을 일선의 군인들과 후방에서 전쟁을 지원한 사람들이 함께 나누는 일은 이스라엘에서 관례가 되었습니다. 모세 시절에도 미디안과 전쟁 후 이스라엘 사람들 전체가 전리품을 나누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도 망명 시절에 아말렉 족속과 전쟁하여 승리한 후 참전하지 못한 사람들과도 전리품을 나눕니다. 이스라엘이 나눔의 공동체임을 보여줍니다. 근본적으로 그 전쟁에 승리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인정하는 믿음이 있었기에 이런 공유와 나눔이 가능합니다. 결국 이렇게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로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사랑과 형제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면서 갈등이 생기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지파 반 사람들이 성막이 있던 실로를 떠나 요단 동편으로 가다가 요단강가에 큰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 제단 때문에 심각한 오해가 생겼습니다. 나머지 지파들이 전쟁을 하려고 할 뻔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장소가 두 곳이 된다고 판단한 겁니다. 이래서 두 지파 반 사람들은 신앙의 계승을 위한 기념물의 의미로 세웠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렇더라도 미리 소통을 했다면 괜한 위기를 초래하지 않았겠지요. 자신들에게 좋은 뜻이 있어도 형제들에게 미리 설명하고 협조를 구하는 자세가 바로 형제 사랑입니다. 또 하나, 이 사람들의 하나님 사랑에 어설프고 소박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그렇게 외형적으로 무엇을 세우는 것만은 아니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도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은 외형보다 내면으로 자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계명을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설주에 기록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사랑의 구체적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시대 상황이 내적인 면, 보다 근원적인 본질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요단강 동쪽에 거주하는 지파 사람들이 만든 요단강 제단 해프닝은 하나님 사랑의 바람직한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하나님 사랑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데 하나님 사랑은 형제 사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두 사랑을 계명의 요약이라고 하셨고 사도 요한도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나님을 마음과 성품과 우리 인격을 다해 사랑하고 우리 형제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촉구하십니다. 여호수아의 권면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또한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 당연히 요즘 우리 주변에서 어려움 겪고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